네, 여러분, 지금 제가 화장대 앞으로 왔습니다. 제가 조명 화장대라 그런지 약간 화사한 느낌이 있죠? <laughs> 제가 지금부터 짜잔! 이 셀카봉을 이용해서 여러분들께 제 화장대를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녹화 버튼을 짠! 눌러볼까요? 네, 지금부터 녹화가 시작되었습니다. 짜잔! 여러분, 제 첫 번째 서랍은요, 이게 뭐냐면요, 여기는 제가 평상시에 사용하는 것들이 들어있는 서랍입니다. 열어보시면 이거는 아이브로우 케이크인데 이거는 잠시 내려놓고, 첫 번째는 컨실러예요. 컨실러를 보여드리면 여러분, 이게 루나 제품이 있고, 뭐 메이블린, 그다음에 더 페이스샵, 제가 좋아하는 나스까지 이렇게 다양한 컨실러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근데요, 저 루나 진짜 제가 롭스 하울 영상에서도 말했듯이 진짜 너무 좋아요. 뭐라고 해야 되지? 이것은 말이야, 겨울에 약간 촉촉하고 커버력 있는 두 가지를 모두 잡고 싶은 그런 컨실러가 필요하다 하시면 이거 완전 강력 추천드립니다. 여러분, 진짜 너무 좋아요. 이거는 사랑이야. <laughs> 제가 좋아하는 아이템입니다. 그리고 나스 컨실러 같은 경우는 솔직히 가격대가 있기는 한데 아무래도 가격대가 있다 보니 확실히 퀄리티가 좋겠죠. 근데 뭔가 구매하기 좀 힘든 것 같아요. 저 나스 컨실러 한참 쓰다가 요즘 솔직히 아껴 쓰려고 지금 많이 못 쓰고 있는 그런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 더 페이스샵은 가성비가 좋죠, 일단. 그리고 두 번째, 짜잔! 두 번째 같은 경우는 하이라이터가 있고요. 그 다음에 제 contour 제품들이 많아요. 이거 바비 브라운 같은 경우는 제가 파우더 그냥 넣어놓은 거고, 이거 아티클래스 바이로댕. 제가 지금 다래끼가 나가지고 파우더 contour 제품은 못 쓰고 있지만 이 두 제품은 진짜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아이템이고요. 잠깐만요. 제가 여기서 하나를 뭐 빼야 될 것 같아요. 네, 여러분, 뺐습니다. 이게 룩 앳 마이 아이즈 레이디 얼그레이 색상인데 이거 같은 경우는 진짜 콧대 쉐딩 할 때 좋거든요. 이거 진짜 강추드리고, 그 다음에 이거 더 페이스샵에 썼던 하이라이터, 이게 뭐였더라? 뭐 저렴인데? 베네피트 하이라이터 저렴인가? 그랬던 것 같고, 저 닥터자르트 contouring 키트도 있고요. 이거 슈퍼페이스 건데 진짜 자연스럽게 표현이 돼서 한참 사용을 했던 제품입니다. 하이라이터 제품, 그 다음에 아리따움 리얼 앰플 제품, 제가 제일 좋아하는 아이템이죠. 제가 실은 오늘 제가 맨날 필러 메이크업 하는 그 부분에다가 아리따움 리얼 앰플 brightener 똑같이 사용을 하려고 했거든요. 근데 그 제품이 지금 어디 갔는지 모르겠어요. 그래가지고 오늘은 닥터자르트 contouring 키트 그 하이라이터를 이용해서 약간 볼륨감들을 표현해봤습니다. 그리고 아래는 제 아이라인이랑 뭐 토니모리 아이라인 뭐 유명하니까요. 이 제품이랑 뭐 아이브로우 마스카라, 그 다음에 뭐 여기 아이브로우 제품, 그 다음에 뭐 스틱 아이섀도우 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아이라인 뭐 이런 것도 있고요. 아이라인 펜슬. 제가 여기서 굳이 하나를 뽑자면 저 이거 진짜 추천드릴게요. 미샤의 스머지 프루프 우드 브로우. 이거 진짜 좋아요. 뭐라고 해야 되지? 진짜 자연스럽게 발린다고 해야 되나? 제가 오늘 눈썹도 그걸로 그렸거든요. 이걸로 그리고 이거 좋아요. 에뛰드의 청순거짓 아이 청순거지 브로우카라 2호 라이트 브라운. 이 제품이 약간 색 입힐 때 제 머리톤이랑 좀 잘 맞아서 오늘 색을 입혔습니다. 먼저 틀을 잡아주고 그 다음에 색을 입혔어요. 여러분 좀 자연스럽게 잘 됐나요? <laughs> 네, 그렇습니다. 네, 이렇게 여기까지 제 첫 번째 서랍이었고요. 두 번째는 립 제품 서랍이에요. 제가 립이 어떤 게 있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립 제품도 열심히 준비해봤습니다. 제가 요즘 제일 좋아하는 여기 롭스하울, 그놈의 롭스하울에서 발견했던 핫페퍼 색상이랑 라비앙 로즈 색상. 여성분들은 핫페퍼 이거 쓰셔도 좋을 것 같은데 레드 색상이다 보니까 약간 평상시 데일리로 사용하기엔 좀 무리가 있고요. 이거 라비앙 로즈 같은 경우는 약간 MLBB 제 입술 색상이랑 비슷해서 이거는 진짜 약간 애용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오늘도 제가 이거를 발랐거든요, 여러분. 그리고 윤짜미 에디션 립 글리터 제가 좋아하는 제품들 그리고 틴트 제품 이렇게 있습니다. 오늘 실은 라비앙 로즈 바르고 이거 내 우주는 바로 너야 이 제품을 <laughs> 발랐습니다. 약간 반짝반짝 하는데 약간 다크한 느낌도 있어서 남성분들 발라도 괜찮을 것 같은 제품이에요. <laughs> 네, 이렇게 있고요. 제가 쉐딩 스틱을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제가 쉐딩 스틱을 원래 아임미미 제품만 사용을 했었어요. 근데 아임미미 같은 경우도 진짜 표현이 잘 돼서 좋긴 한데 제가 턱선은 오늘 아임미미 제품으로 했거든요. 근데 요즘 제가 애용하는, 제가 다래끼가 나서 안경을 쓰잖아요. 그래서 제가 안경 메이크업에서도 얘기를 했던 건데 여러분 너무 자연스러워요. 100일 이거 스틱, 플레이 스틱 19호 이거 진짜 좋아요. 저 오늘 콧대 표현 이걸로 했는데 역시나 자연스럽게 높아진 콧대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거 완전 강추드립니다. 그리고 두 번째 서랍은요, 이렇게 틴트들을 모아놨는데 여러분 제가 페리페라 틴트가 진짜 많았거든요. 근데 엄마가 페리페라 틴트, 원래 엄마 틴트 안 쓰시고 비슷한 립 세팅 많이 쓰시는데 이거 잉크 더 벨벳은 너무 좋다고 하시더라고요. 지속력이 일단 너무 좋고 생크림 같은 제형 이게 마음에 든다고 이거 바르시고 저희 엄마는 그 립글로즈를 한 번 더 바르시더라고요. 이거 CJ 오쇼핑에서 나온 세비라는 건데 스페셜 허니, 이게 그냥 색상 없는 립글로즈예요. 이거를 위에다 같이 바르시면 좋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세 번째 칸에는 립스틱이랑 이렇게 모아져 있는데 제가 그 바비브라운 메이크업에 사용했던 이거 말린 장미 색상, 이거 진짜 이뻐요, 여러분. 제가 좋아하는 색상이지만 제가 평상시에 립스틱은 안 바르기 때문에 패스. <laughs> 그리고 이렇게 제가 그때 정샘물 선생님, 와, 여러분 정샘물 선생님 립스틱 같은 경우는 색상이 다양한 게 진짜 많아요. 제가 검은색도 샀고 하얀색도 샀고 막 이랬거든요. 많은 분들이 그런 거는 어디에 쓰냐고 물어보시긴 하는데 <laughs> 보라색, 완전 진한 보라색, 아니 검은색이었구나. 보라색, 뭐 검은색, 흰색 이런 걸로 구매를 했습니다. 제가 한참 나다에 빠졌을 때 <laughs> 나다 메이크업을 하려고 구매했다며 여러분 보여드리고 싶어서 흰색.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제가 미니언 에디션 리뷰했던 제품들도 이렇게 있고, 그리고 마몽드 제품들, 그리고 뭐 이런 기타 등등이 있습니다. 네, 다음은요, 제가 <laughs> 사용하는 제품들을 놨는데요. 이거는 바다가 보내줬던 후니언의 피부를 부탁해 라고 했던 제품이고요. 그리고 면봉 이런 거 있고, 제가 진짜 좋아하죠. 그 청순퓨어 메이크업에 사용했던 스위스 퓨어. 다 오늘 사용한 제품들이네요. 오늘 이거는 사용을 안 했네요. 지베르니 밀착 틴트 파운데이션 개인적으로 정말 사랑합니다. 이게 진짜 지속력이 좋아요. 제가 원래 에스쁘아 제품을 진짜 좋아하잖아요. 촉촉해가지고. 근데 지베르니 같은 경우가 훨씬 지속력이 좋기 때문에 겨울철에 자주 사용하는 제품입니다. 저는 겨울철에 약간 드라이한 매트한 그런 파운데이션을 바르면 뭐라고 해야 되지? 뭔가 지속력이 오래 있어도 내 피부 표현이 마음에 안 들었거든요. 근데 지베르니 이 파운데이션 같은 경우는 촉촉함과 매트함의 그 사이여가지고 약간 지속력도 있으면서 건조하지 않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라서 제가 좋아하는 제품이고요. 다음에는 이건데요. 마몽드의 코튼베일 프라이머인데 이걸 바르니까 진짜 화사하고 피부 표현이 진짜 깨끗하게 되더라고요. 제가 오늘도 당연히 이거를 사용을 했습니다. 여러분 이거 완전 강추합니다. 그리고 바닐라코의 이거 프라임 프라이머 혜봉님께서 추천해주신 아이템인데요. 이게 여러분 그렇게 좋다? 내가 열어볼게요. 이게 일단 입자가 고와서 좋은 것도 있는데 여기 안에 들어있는 이게 너무 폭신폭신해요, 여러분. 진짜 와, 이거 얼굴에 딱 올려놨을 때 그 이니스프리 거 많이 사용하시잖아요. 거기 안에 들어있는 그거랑은 스펀지? 아, 스펀지가 아니고 뭐라 해요? 몰라요. 어쨌든 이거 폭신폭신해요, 훨씬 더. 이거 약간 이불 같은 느낌이라서 그 미네랄 파우더 같은 경우는 브러쉬로 이용해서 사용할 때가 많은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그냥 자체 내장되어 있는 저 파우더 퍼프로 저 이렇게 사용을 하는 것 같아요. 네, 여러분 다음은 잡동사니예요. 아, 잡동사니라고 말하긴 좀 그렇다. 잡동사니가 아니라 제가 평상시에 좋아하는 아이템들인데 제가 요즘 데일리로는 사용하고 있지 않은 아이템들은 이렇게 모아놨거든요. 아, 여러분 이거 토니모리 너무 좋죠. <laughs> 레인보우 하이라이터 제가 좋아하는 제품이고 이거 리뷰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카드 클릭하시면. 그리고 뭐 에뛰드 파운데이션 제가 좋아하는 아이템들, 뭐 에스쁘아 파운데이션, 뭐 어퓨, 아, 나 이거 진짜 리뷰 영상 제가 어퓨 파운데이션 리뷰 영상만 3번을 찍었는데 제 얼굴이 너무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 쌩얼이 너무 못생겨서 아직도 못 올리고 있어요. 빨리 조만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미리 말씀드리면 이 어퓨 파운데이션 진짜 좋아요. <laughs> 빨리 리뷰 올릴게요, 여러분. 그리고 제가 갖고 있는 이걸 다이소에서 샀거든요, 여러분. 다이소에서 이거 펜을 샀습니다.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이게 1,000원짜리 수저통이에요. <laughs> 수저통 진짜 너무 귀엽지 않아요? <laughs> 수저통에다가 브러쉬 넣으려고 이렇게 가져왔습니다.
제가 여기서 좋아하는 브러쉬 뭐 소개해드리자면 하나만 일단 소개해드리자면 이거 리얼 테크닉 브러쉬 진짜 모질도 좋고 요즘 파우더 브러쉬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피카소 제가 하이라이터 사용할 때 사용하는 이거 원래 블러셔 제품인데 블러셔 브러쉬 제품인데 제가 이거 같은 경우는 그냥 하이라이터 코끝 할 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좋아요, 여러분. 아이라인 그릴 때 미샤 이 아이라인 브러쉬도 강추드려요. 약간 힘있는 모발이라서 사용하실 때 좋을 수 있습니다. 전 좋더라고요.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고, 이거는 그냥 엄마가 버린 케이스인데 저는 이거를 열어봐 이렇게 퍼프 보관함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리얼 테크닉 스펀지 아직도 사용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거 너무 좋아 진짜. 네, 이렇게 있고요. 여러분, 제가 이걸 샀어요. 다이소에서. 이게 얼마였지? <clears throat> 1,000원이었던 것 같은데 얼음을 얼리는 그런 실리콘 케이스래요. 근데 이거를 저는 이렇게 가로로 긴 섀도우들, 블러셔들을 이렇게 사용해서 띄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 간지러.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는 이렇게 제 섀도우 팔레트들, 그 다음에 뭐 이렇게 핑크 스컬, 그 다음에 뭐 더 누즈, 이거 롭스 때 산 거 이런 게 있고요. 여기는 뭐 이거 더 페이스샵 거, 뭐 에뛰드하우스 거, 라비오트 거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제가 더 좋아하는 아이템들이네요. 그리고 여기 뒤에 있는 제 스킨케어 제품들도 있는데 여러분, 이거는 <laughs> 부다페스트 사가지고 이 케이스 따로 구매를 해서 이렇게 예쁘게 올려놓고 있습니다. 제가 평상시에는 섀도우를 사용을 안 하잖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해놓고 있어요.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섀도우 정리함 이런 게 필요할 텐데 저는 평상시에 데일리로 사용을 안 하니까 촬영할 때만 빼다 보니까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저도 조만간 섀도우 정리를 해볼까 해요. 제가 서랍을 열면 여기가 이렇게 텅텅 비어 있거든요. 여기다가 약간 이 정도, 여기 이 정도, 제가 지정한 이 정도에다가 섀도우를 코코코코코 해서 색상을 바로바로 볼 수 있게 해볼까 생각 중입니다. 여러분, 이왕 연 김에 여기 한번 보고 갈까요? 여기 바비 브라운 이번에 받은 뷰스타 선물로 받았어요. 바비 브라운 럭스아이 에디션 롱웨어 젤 아이라이너 뭐 이런 것들 있고요. 아이섀도우 들어있는 거. 그리고 이거 초콜릿 팔레트. 초콜릿도 들어있고 팔레트도 들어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여러분, 제가 이 두 제품 같은 경우는 리뷰 영상 조만간 준비해볼게요. 진짜 이뻐요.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는 제가 여드름 메이크업 준비할 때 사용해보려고 지금 준비해놓은 아이템들이에요. 더 얼라이브랩 제품인데요. 여기 제품은 한별님께서 영상을 찍어주셔가지고 진짜 인기가 많았던 제품이잖아요. 그리고 이 드레싱 파우더, 이게 제일 유명하죠. 이거를 이용한 여드름 메이크업도 준비해볼 테니까요. 기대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거 소미가 선물해준, 생일 선물로 해준 건데 섀도우 브러쉬, contour 브러쉬, 이게 콧대 사용할 때 이렇게 힘없는 에뛰드하우스 이런 비슷한 거 팔죠. 이런 걸로 사용을 하면 좋다고 해서 이런 것도 제가 넣어놨습니다. 그리고 뭐 붓도 있고 빗도 있고 삼각대랜다. <laughs> 네, 이렇게 셀카봉도 있네요. 퍼프는 여기 넣어야겠다. 면봉도 여기 넣어야겠어.
네, 그리고 마지막이네요, 여러분. 뜨든. 아, 마지막은 아니겠구나. 여러분, 카메라를 잠깐 치우고 꺼내볼게요. 네, 제가 좋아하는 스킨케어 제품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건 여러분 아시죠? 위치아젤. 제가 제일 좋아하는 위치아젤. <laughs> 요즘 이 제품을 이용해서 피부결을 정돈을 해주고, 그 처음에 화장솜을 이용해서 피부결을 닦아준 다음에 그 다음에 이걸 손에다 덜어요. 조금 조금씩. 그 다음에 손으로 톡톡톡톡톡 이렇게 쳐가지고 7스킨을 7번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것도 방법 조만간 올릴게요. 그리고 선크림 아토팜, 이거 제가 좋아하는 거 아시죠? 이것도 있고, 시카페어, 이거 같은 경우는 진짜 효과가 좋아요. 여드름 흉터 없앨 때 좋아서 이거 사용하고 있고요. 아벤느 제품도 제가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AC 컨트롤 AC 아웃스팟 토너라고 해서 여드름 소독할 때 사용을 하고 있는 토너입니다. 그리고 이건 유명하죠. 워낙에 유명해서 핀플 패드 이렇게 있어요. 근데 핀플 패드 진짜 궁금해하시는 분들 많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막 많이 사용하는 제품은 아닌 것 같아요. 그냥 귀찮을 때 사용을 하고 피부에 이게 자극이 가잖아요. 매일매일 사용을 하게 되면은. 그래서 여러분들도 3일에 한 번씩만 사용해주면 좋다고 하니까요. 그거 참고하셔서 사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여러분 잠깐 내가 섀도우 팔레트 한 번만 가면 이 포니 이펙트 이 블러셔 제가 은은하게 발색돼서 진짜 예뻐요. 갑자기 말씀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가져와 봤습니다. 두둔. 그리고 다시 이거 제자리로 돌려놓을게요. 그리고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리고 싶었던 이 코튼 화장솜, 이거 화장솜인데 아리따움에서 구매하는 오겹 코튼 400매 있거든요. 이게 화장솜이 진짜 좋아요, 여러분. 이게 오겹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한 장씩 뜯어서 사용하는 건데 여러분 진짜 좋습니다. 카메라가 갑자기 꺼져버렸네. <laughs> 이렇게 있고요. 여러분 이거 다이소에서 구매한 건데 너무 귀엽지 않나요? 지금 바로 써볼게요. 루돌프 사슴코는 매우 반짝이는 코. <laughs> 네, 이거 구매한 거 써봤어요. 자꾸 흘러내리네요. 이거는 안경 벗고 렌즈 끼고 한번 해야겠다. 네, 그리고 이거 인형 너무 귀여워서 올려놨고요. 그리고 여기는 제 쿠션 제품들을 모아놓은 건데 제가 여기 있는 쿠션 말고도 또 다른 쿠션들도 많은데 일단 그래도 한번 쭉 이렇게 정리를 해놔봤어요. 아직 새 쿠션 같은 경우는 여기다 안 넣어놨거든요. <laughs> 근데 제가 쿠션 이번에 비교하는 영상 올리고 싶은데 눈 다래끼가 나서 지금 진행을 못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거 파일로 제가 촉촉함은 어떤지, 지속력은 어떤지, 발림성은 어떤지, 두꺼운 건 어떻게 표현되는지 이런 걸 다 정리해서 한 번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블랭크미 이거 해봉님께서 추천해주셨던 아이템 선물로 주셨어요. 이거랑 이거 선물로 주신 아이템들 있고요. 그 다음에 에코소울 더샘 것도 있고 미니언 2개 있고요. 그 다음에 바비브라운도 있고, 이게 디즈니 여러분들 아시죠? 디즈니도 있고 에뛰드 하우스 모닝 쿠션, 이니스프리 쿠션, 정말 다양한 쿠션들이 있습니다. 제가 이거 종합적으로 리뷰도 해드릴 테니까요. 기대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저는 이게 너무 좋네요. 토니모리의 피카츄. <laughs> 네, 그러면 얘도 자기 자리로 찾아가면 될 것 같아요. 얘들아, 빨리 자기 자리로 슝! 이동하라!
네, 여러분 지금까지 정신없었던 후니언의 화장대를 여러분들께 공개해드렸습니다. 여러분 어떤가요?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 제가 매일 여기서 아침에 시작을 준비하고 끝에 마무리를 하는 장소잖아요. 여러분들한테 약간 내 사생활 그리고 내 비밀을 들킨 것 같은 그런 느낌도 좀 드는 것 같아요. <laughs> 그리고 좀 더 체계적으로 보여드렸어야 되는데 그냥 여러분들이랑 정말로 구경하는 그런 스타일로 제가 진행을 해봤던 것 같습니다. <laughs> 여러분 어떤가요? 제 화장대 공개 마음에 드셨나요? <laughs> 네, 다음에는 좀 더 이쁘게 꾸며서 화장대 공개 2탄도 준비해 볼 테니까요. 기대 많이 많이 해주시고요. 여러분 제 화장대를 많이 보셨잖아요. 혹시 또 어떤 게 궁금하신 게 있었다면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거 외에 궁금한 게 있었다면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답글 무조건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정말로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후니언즈 사랑해요. 그럼 좋아요, 구독하기 누르고 가시는 거죠? 그럼 진짜로 안녕! <laughs> 안녕! 후!